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채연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환경부는 13일 미세먼지 발생량을 줄이기 위해 석탄화력발전소의 출력 상한 제한 조치를 내린다고 밝혔습니다. 출력 제한 발전소는 경기와 충남 지역 석탄화력발전소 11기입니다. 이들은 이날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정격 용량의 80% 이하로 출력을 줄여야 합니다. 산업부는 이번 조치로 전력 출력이 131만 kW 줄어드는 대신 초미세먼지 배출량도 2.4톤 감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출력 제한 조치가 시행되는 13일은 주말이라서 산업용 수요가 적으므로 출력이 줄더라도 전력은 부족하지 않으리라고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지난해부터 미세먼지가 심해지는 시기엔 미세먼지 원인 물질을 많이 배출하는 화력발전의 출력을 제한해왔습니다. 전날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되고 당일 미세먼지 농도가 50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면 출력 제한 조치가 내려집니다. 올해 출력 제한 조치가 내려진 것은 이날이 처음입니다. 지난해에는 세 차례 경기와 충남, 경남, 전남 등의 화력발전소에 출력 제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채연이었습니다.